안녕하세요. 연예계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DOYOURAM입니다. 음악방송 일 위를 해본 현역 인기 걸그룹들이 함께 나와 멋진 무대를 겨루던 서바이벌 프로그램 퀸덤 시리즈. 올해 드디어 소문만 무성하던 퀸덤 시리즈의 새로운 시즌이 시작을 알렸는데요. 완전히 새로운 포맷으로 나온다는 퀸덤 퍼즐은 어떤 모습일지 함께 알아볼까요? 유월 첫 방송을 알린 퀸덤 퍼즐은 이전 시리즈와 다른 완전히 새로운 시리즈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전에는 그룹 간의 대결을 기반으로 경연이 진행되었다면 이번에는 개인을 기반으로 경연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기존 활동하던 걸그룹 멤버 또는 여성 아티스트들을 퍼즐처럼 조합해 최강의 글로벌 프로젝트 걸그룹을 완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죠. 즉 서바이벌 오디션의 현직 걸그룹 버전이라는 뜻인데요. 어떻게 보면 에스엠 걸그룹 어벤져스라고 불리는 갓더비트의 케이팝 걸그룹 버전을 만들려는 것 같죠. 엠넷에서 가장 기대하는 포인트이자 차별점은 매번 새로운 조합으로 구성된 걸그룹 퍼포먼스를 만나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걸그룹 멤버들이 매번 퍼즐처럼 다른 구성으로 등장한다니 케이팝 팬들의 상상 속에서만 생각하던 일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깜짝 놀랄만한 새로운 기획에 많은 케이팝 팬들은 기대를 하면서도 기존 걸그룹 팬들 간의 괜한 분란이 만들어질까 걱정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소개 영상에서는 프로그램에 대한 힌트를 수수께끼로 숨겨두었죠. 퀸덤 퍼즐의 예고 영상에서는 마지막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영어 알파벳을 늘어놓았는데요. 사람들은 이 문구가 어떠한 암호 또는 퍼즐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암호 해독 사이트에 입력한 결과 이런 문구가 등장했죠. From twenty-eight to seven. 이 문구를 본 팬들은 참가자가 스물여덟 명이 되고 최종적으로 일곱 명이 뽑히는 것이 아닐까 추측했는데요. 퀸덤 퍼즐 예고 영상에서 등장한 실루엣의 수도 모두 일곱 명이었죠. 실루엣 영상이 있다는 것은 이미 누군가가 촬영했다는 뜻인데 퀸덤 퍼즐에서는 오는 오월 첫 번째 라인업을 오픈한다고 했습니다만 많은 팬들은 여러가지 방향으로 누가 출연하게 될지 예상하는 중입니다. 퀸덤 퍼즐 예고 영상의 비지엠으로 여러 그룹들의 노래가 들려옵니다. 블랙핑크의 Kill This Love부터 소녀시대의 The Boys, 르세라핌의 Fearless, 우주소녀의 이루리, 아이들의 Tomboy, 오마이걸의 살짝 설렜어, 스테이씨의 에이셉, 아이즈원의 피에스타, 레드벨벳의 배드 보이까지 다양한 걸그룹 노래의 등장에 설마 이 노래의 멤버들이 나온다는 것일까 싶었는데요. 하지만 그러기엔 너무 바쁘거나 이미 출연했던 걸그룹들도 있었고 아이즈원처럼 활동을 중단한 걸그룹도 있었기에 많은 팬들은 그건 아닐 것이라고 추측 중이죠. 아직 팬들이 실루엣에 대한 정확한 추측을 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스테이씨의 팬들은 불안에 떠는 중인데요. 예고 영상 실루엣 맨 오른쪽 멤버가 곰인형을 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올해 스테이씨는 테디 베어로 컴백하여 멋진 무대를 보여줬던 만큼 곰인형을 맨 실루엣과 연관성이 있어 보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팬들은 스트레스 높은 서바이벌 오디션에 참가하지 않았으면 하는 반응이었습니다. 해외 팬들도 여러 방면으로 참가 걸그룹 라인업을 추측하는 중이지만 아직 정확한 소식은 들려오고 있지 않은데요. 확실한 라인업을 알기 위해서는 오월까지는 참고 기다려야 할 듯 합니다. 최근 화제가 되었던 케이팝 뉴스를 구독자님들이 알려주신 소식들과 함께 전달해드렸는데요. 지난 주간 뉴스에서는 케이팝 빌보드 소식과 관련하여 피프티 피프티의 선전을 축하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죠. 이번 빌보드 성적 예측에서는 피프티 피프티의 큐피드가 팔십이 위를 할 것이라고 보았는데요. 거기에 유튜브 본사 지원 프로모션으로 타임스퀘어에 광고가 걸렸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제보와 뉴스에 대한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에서 소통하며 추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팝뿐만 아니라 궁금한 연예계 소식까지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려고 하니 DOYOURAM 뉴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두유람이었습니다.
Yeah, I'm f***ing Tom.